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천국의 우편 배달부 연출을 한 이형민입니다. 어, 작년에 찍은 영화고요. 여기 계신 영웅재중하고 한효주 씨, 신구 선생님, 김창완 선생님 이렇게 해서 재밌게 영화를 찍었습니다. 영웅재중 연, 잘하는 연기도 봐주시고요. 영화도 재밌게 봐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재중입니다. <laughs> 예, 아, 네. 요즘에 얼굴을 자주 비출 수 있는 기회가 많아서 되게 기분이 좋고요. 아, 네. 그, 아직 안 보셨죠? 아, 여기서. 네, 아직 안 보셨어? 네. 어, 재밌게 봐주시고요. 어, 뭐라고 말을 해야 되죠? 뭐, 질문 있으세요? 아까 정관에서도 했었는데, 그래, 내 꿈속, 내 꿈속. 네, 해주세요. 또 이럴 거죠? 내 꿈속? 됐죠? 아까 되게 망설였는데, 예, 이제 좀 묻어진 것 같고. 어제 방송 보셨어요? 네. <laughs> 네, 어쨌든, 원래 이제 준수랑 유철이도 와서 이제 응원해 주려고 했었는데, 조금 뻘쭘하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안 오게 됐고요. 네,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. 그리고 한번 보시고 재밌으면 또 봐주시고, 그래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
예. <laughs> 이 오에스티는 발매 예정은 아직 계속 좀 따로 저희가 그 내용을 확인되면 다시 공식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드리고요. 저희 죄송합니다. 저희 다른 일정이 있어서 바로 또 가봐야 하거든요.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